홈택스를 이용해서 각종 증명원을 발급을 받아보겠습니다. 대출 등을 받아야 하는 경우 근로자는 원천징수영수증이 주로 필요합니다. 원천징수영수증은 다니고 계시는 직장에 이야기하면 서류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개인 사업자들은 원천징수영수증이 아닌 소득금액증명원, 부가가치세 과세표준증명원 등 요구하는 서류가 조금 틀립니다. 서류 등 받아보는 방법을 안내합니다. 세무대리인 등 조력자가 없는 경우에는 홈택스 로그인을 합니다. 좌측 상단에 증명 등록 신청 클릭합니다. 즉시 발급 증명에서 소득금액 증명 클릭합니다. 전화번호 넣어 입력합니다. 아래로 내려보면 발급 유형에서 한글로 발행할지 영문으로 발행할지 결정합니다. 과세기간 설정합니다. 소득 발생처 및 사용 용도, 제출처 필요에 맞게 설정합니다. 주소 및 주민등록번호 공개 비공개 설정합니다. 수령 방법 편한 거로 선택하세요. 수량도 설정합니다. 신청하기 클릭합니다. 저는 인쇄를 선택하였습니다. 민원 서류를 출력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부가가치세 과세표준증명원, 사업자등록증명원, 납세증명원도 위와 같은 방법으로 발행하면 되겠습니다. 이 방법이 매우 힘드시다면 세무서에 방문하셔서 발행받는 방법도 있습니다. 힘드시겠지만 한 번, 두 번 따라해 보시면 익숙하게 잘 해낼 수 있습니다.